여러분, 어스아워에 대해서 아시나요? 어스아워는 세계적인 환경보호 캠페인으로 매년 3월의 마지막 토요일에 1시간 동안 전 세계에서 수백만 가구가 불을 끄고 전기 사용을 줄이는 행사입니다. 이는 지구 온난화와 같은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에너지의 양을 줄이는 것을 장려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어스아워는 2007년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되었으며 이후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어 현재는 190개국 이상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스아워는 국제 WWF가 주최하고 있으며 다양한 단체와 개인 기업 등이 참여하여 보다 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어스아워의 주요 목표는 지구 온난화 및 기후 변화와 같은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입니다. 또한 에너지 절약을 촉진하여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를 위해 어스아워에서는 일시적으로 불을 끄는 것 외에도 지속적인 환경 보호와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대처 방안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등의 다양한 캠페인 활동이 진행됩니다. 어스아워는 매년 3월의 마지막 토요일에 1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이 시간 동안 수많은 건물과 랜드마크들이 전기를 차단하고 수많은 가구들이 불을 끄며 어두운 밤을 맞이합니다. 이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의 양을 줄이고 지구의 자원을 보호하는 데에 기여하게 됩니다. 어스아워는 지구 환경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여 환경 보호와 에너지 절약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지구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3월 25일 오후 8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딱 1시간 동안 우리의 전기도 줄여보는 것이 어떨까요?